지난 2018년 충북 괴산에 문을 연 충북수산식품 거점단지는 그동안 방문객이 적어 고민이 많았습니다. 충청북도는 최근 방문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수산식품 거점단지에 민물고기 아쿠아리움을 개장했습니다. 신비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16일 충북 괴산군에 문을 연 충북 아쿠아리움입니다. 충북수산식품거점단지 충북수산파크 안에 자리 잡은 민물고기 전문 아쿠아리움입니다. 찾는 사람이 적어 운영에 어려움을 겪어온 충북수산파크를 활성화하기 위해 도 예산과 국비 등 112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350톤 크기의 메인 수조를 중심으로 6개의 개별 전시실로 구성됐는데, 관람객들은 터널 속을 걸으며 다양한 민물고기들을 자세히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수조들에는 토종과 외래 담수종 민물고기 총 106종 4,700여 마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규모는 충청북도 단양에 위치한 국내 최대 민물고기 아쿠아리움인 단양 다누리 아쿠아리움의 약 3분의 1 규모로 국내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충북도는 아쿠아리움 개장을 계기로 한산했던 충북수산파크에 연간 20만 명의 관람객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괴산 관광지역과 연계를 해서 관람객 유도를 증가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다양한 관람, 체험, 교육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그동안 충북수산파크는 찾는 사람이 적어 식당동에 있던 점포들이 경영난으로 문을 닫는 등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식당 6곳 가운데 2곳은 아예 비어있고 남은 업체 중에서도 재료의 신선도가 중요한 횟집 대신 중식당으로 바꾸는 곳이 나올 정도입니다.
20년 동안 운영해오던 횟집을 저는 과감하게 포기했어요. 거기 수산식품 거점단지 다 망했잖아. 여는 데도 없어. 낙인이 찍혀 있어요.
이런 입주업체들의 경영난이 해소되려면 결국 수산식품 거점단지를 찾는 사람이 늘어야 합니다. 충청북도의 기대대로 이번 아쿠아리움 개장을 통해 충북 수산파크가 연간 20만 명 이상 찾는 명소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단비뉴스 신비호입니다.